자, 이제 몸, 혼, 영, 이제 우리 공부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49페이지 보십시오. 제가 지난 시간에 이제 그 아브라함의 할례, 그 다음에 신약 성도들이 구원받았을 때 그 안에서 일어나는 영적 할례의 차이점을 이제 설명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이제 계속 이어서 볼게요. 자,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살펴보자 그랬어요. 그분은 당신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고 장사되셨다. 주님은 3일 밤과 3일 낮을 무덤에 누워 계셨고 3일 만에 부활하셨다. 그래서 이제 세상에 영원한 생명이 들어오게 되었다. 다 아는 내용이죠, 그렇죠? 예. 주님의 십자가의 그런 구속 사역을 통해 우리에게 값없는 영생이 전달될 수가 있었던 거죠. 그렇죠? 예. 자, 그래서 50페이지 보세요. 그러면 주님은 우리에게 그런 영원한 생명을 주시기까지 도대체 어떤 일을 당하셨냐 이거예요. 예. 우리는 그냥 십자가에서 그냥 고난, 그냥 그 차원으로만 보통 이해를 하는데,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주님의 입장에서 그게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안다면 여러분은 아마 몸서리 쳐질 거예요. 자, 이 책에서 이제 설명한 바에 따르면 그 50페이지 보세요. 주님이 십자가에 달리셨을 때 뭐라고 외쳤습니까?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어떻게 했대요? 버리셨나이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는 그 순간만큼 어떤 거예요? 하나님이 버려버린 거예요. 자, 하나님께서 버리신 사람은 마치 뭐와 같냐? 지옥에 가는 죄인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지옥에 가는 죄인들을 대변한다는 뜻에서 그래서 어떤 외침을 이렇게 하셨냐? 목마르다 이렇게 하신 거예요. 목마르다. 자, 왜 목말라요? 불에 타니까 목마른 거죠. 목마르다라는 그런 반응을 보인 사람이 누구냐면 누가복음 16장에 지옥에 간 부자입니다. 그래서 물 한 방울만 적셔달라고 하잖아요. 혀에다. 왜냐하면 그 불 속에서 너무 타니까. 그렇죠? 바로 목말라 한 거예요, 그 죄인이. 근데 주님이 지금 십자가에서 내가 목마르다라고 외친 게 바로 뭡니까? 주님이 바로 그 지옥에 간 그런 죄인과 같은 지금 취급을 당하시는 거다. 그렇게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우리 주님께서 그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그 다음에 부활하셨죠. 그렇죠? 그래서 이 부활이 왜 중요하냐? 우리 구원의 어떻게 보면 완성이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처리하기 위해서 그냥 죽으셨다는 그 차원으로만 끝날 수는 없어요. 왜냐?
그렇게만 끝나버리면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이 전달이 못 되는 거예요. 주님이 부활하셔야 어떤 거예요? 그분이 생명이시니까 그 생명이 믿는 성도들에게도 전달이 되는 거예요. 예. 자, 바로 그것을 여기서 설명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주님이 가진 생명은 원래 무슨 생명이에요? 영원한 생명이에요. 영원한 생명. 그걸 줄여서 영생이라고 표현한다. 영생. 예. 그러니까 주님은 원래 영원한 생명을 지니고 계신 분인데 이 땅에 내려와서 그걸 내려놓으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죄 문제를 처리하게 내려놓으셨으니까 죄 문제 다 처리했으면 다시 그걸 그대로 가지셔야죠. 그래서 부활하신 거예요. 그래서 승천하신 거예요. 예. 원래 있었던 영광의 자리로 가셨던 거죠. 그렇죠? 예. 그게 이제 50페이지 맨 밑에 보면 아버지시여 내가 바라오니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그들도 내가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게 하셔서 그들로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보게 하소서. 이는 아버지께서 세상의 기초가 놓이기 전부터 나를 사랑하셨기 때문이옵니다. 요한복음 17장 24절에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갈보리 십자가 이후에 주님은 여기 친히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가 계신 곳으로 다시 가신 거죠. 그 말인즉 영원한 생명 그 자체를 주님은 이미 가지고 계신 거죠. 예. 자, 그래서 이제 51페이지에 신약에서 말하는 갈보리의 한 면을 살펴보자. 신약에서는 이스라엘의 택함 받은 씨가 등장을 한다는 얘기죠. 예. 그 약속된 씨는 온전하고 흠없는 희생제사를 하나님께 드리신다. 그 약속된 씨의 완전한 대속으로 말미암아 당신은 갈보리의 한편으로 올 수 있게 되었다. 아무도 당신을 갈보리의 다른 편으로 밀어넣지 못하게 하라. 이 책에서 이렇게 표현하죠. 여기 약속된 씨가 누구겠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거죠. 그분이 온전하고 흠없는 희생제사를 드리셨죠. 자, 희생제사란 얘기는 제물이 있어야 되잖아요. 제물이 뭐겠어요? 주님 자신의 몸이에요. 주님 자신의 몸은 아주 흠이 없는 정말 완벽한 그런 제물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를 위한 완전한 구속을 이루신 거란 얘기예요. 예, 그렇죠. 예. 자, 그래서 이제 다음 페이지 넘겨보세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럭크만 목사님은 이제 멕시코에서 사역하는 한 형제를 여기다 이제 소개한 거예요. 즉 뭐냐면 이 멕시코가 이제 카톨릭 국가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카톨릭 교도들이 많이 살고 있는데 여러분도 알겠지만 카톨릭 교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단번 구속을 믿지 않습니다. 입으로 믿는다 하는데 실상은 믿지 않는 거예요. 그 증거가 뭡니까? 매주 매주 미사를 하죠. 매주 미사.
미사가 뭐냐면 예수님의 그 찢기신 살, 흘린 피, 이게 실제 살과 피라고 여기면서 먹고 마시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미사의 저변에 깔린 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이에요. 그러니까 그들은 지금 매 주일마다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 미사를 한다는 얘기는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 희생시키는 거예요. 그냥 이번 주에도 예수님 우리 죄를 위해서 희생당했다. 이게 살과 피, 우리 먹고 마신다. 그 다음 주도 뭐예요? 또 예수 그리스도 희생당하셨다. 이 살과 피를 우리가 먹고 마신다. 그 다음 주에도 뭐예요? 또 예수 그리스도 희생당하셨다. 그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신다. 여러분, 영원한 생명은 하나로 족하죠. 그렇죠? 아니, 영원한 생명이 하나인데 왜 자꾸 매주 미사하냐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자체가 뭡니까? 이 카톨릭 교도들은 이 갈보리의 그 단번 구속사역을 믿지 않는 거죠. 예. 그걸 이 책에서는 이제 간략하게 설명하고 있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이제 53페이지 보세요. 그래서 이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단번에 구속을 받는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구원이 완전하다고 얘기하잖아요. 그 증거가 뭐냐? 제가 지난 시간에 설명했던 할례입니다. 영적 할례. 그래서 여기에 이제 저자이신 럭크만 목사님은 이제 자신을 예로 들어 설명한 거예요. 내가 예수님 믿고 영접했을 때 여기 책에 나온 대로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혼을 나의 몸으로부터 어떻게 했다? 자유롭게 하셨다. 이렇게 설명하죠. 다시 기억을 더듬어 보면 구원받지 않은 죄인들은 지금 몸과 혼이 어떻게 돼 있어요? 붙어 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육신의 이 죄악이 어떤 거예요? 혼에도 영향을 미치는 거예요. 붙어 있으니까. 똑같이 땅속으로 내려가는 거죠. 다만 몸은 흙으로 가는 거고 혼은 땅속인 지옥으로 가는 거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접하는 순간 어떻게 했다 그랬어요? 말씀의 칼이 그 사람이 어때요? 몸과 혼을 가른 거예요. 분리시킨 겁니다. 할례라는 게 뭐예요? 칼로 포피를 베어내는 거죠. 신약에서 그리스도의 할례는 우리 육신의 죄들의 몸을 이 혼으로부터 분리시킨 거예요. 칼로 베어내서 분리시킨다 이거죠. 현대식으로 보면 뭐예요? 수술이죠, 수술. 예, 영적 수술이 이루어진 거예요. 예. 그걸 지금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죠? 그래서 병원에 가면 레이저빔이 있잖아요. 그래서 의사들이 어때요? 이제 피부를 손상시키지 않고 피부 안에 조직을 벨 수 있는 기술을 배운 거란 얘기죠. 예. 그러니까 놀라운 의술의 발달로 피를 흘리지 않고도 수술이 가능하게 됐죠. 요새는. 그렇죠? 그런데 중요한 게 뭡니까?
우리야말로 어때요? 피 흘림이 없는 가장 위대한 영적 수술을 받은 거죠. 예. 그리스도의 할례로 어때요? 우리는 어떤 피 흘림, 한 방울도 피 흘림 없이 우리 몸과 혼이 완전히 분리가 돼버린 거예요. 예. 대단한 일이죠. 그렇죠? 그래서 53페이지 맨 밑에 보세요. 그 문구를 보면 나는 거듭난 이후 혼이 나의 몸으로부터 어떻게 됐다고요? 분리되어 있다. 내 몸 안에는 몸으로부터 분리된 살아있는 혼이 몸과 분리된 채 자유롭게 있는 것이다 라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지금 혼은 여러분의 몸 안에는 있지만 중요한 거는 여러분의 몸과 붙어있지를 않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의 몸으로 짓는 죄가 여러분의 혼에 영향을 미쳐 안 미쳐요? 안 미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육신으로 짓는 죄는 여러분이 육신의 대가만 받는 거예요. 그래서 예. 여러분의 혼은 그 죄의 대가를 안 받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의 혼은 지옥에서부터 완전히 구원받아서 이제 하늘나라 가는 거죠. 예. 다만 여러분의 몸이 죄를 지으면 그 죄의 대가는 여러분의 몸이 감당하는 거예요. 예. 그걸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 페이지 넘겨보세요. 54페이지에. 그래서 거기 이제 54페이지 두 번째 단락 보면 여러분이 내 몸과 내 혼이 분리됐다. 이게 약간 좀 이해하기가 좀 어려운 것 같다. 그래서 지금 여기서 예를 들어 설명한 거예요. 보세요. 그리스도께서는 내려오셨다가 다시 올라가셨다. 그러나 나는 그것을 믿는다. 내가 주님을 믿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겠는가? 성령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신 것이다. 예를 들어서 냉장고에 있는 얼음을 얼릴 수 있는 조그만 네모칸으로 나뉘어져 있는 얼음판을 생각해보자. 얼음판 위에 물을 부어서 얼리면 얼음은 네모 칸칸이 얼어있을 것이다. 이제 당신이 그 얼음 조각들을 판으로부터 떼어낸다고 생각해보자. 쾅쾅 얼은 얼음은 그리 쉽게 떨어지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당신이 그것을 수도꼭지 아래에 갖다 대고 그 위로 물을 흐르게 한 후에 판을 뒤틀어서 얼음을 떼어낸다면 얼음은 쉽게 떨어질 것이다. 얼음이 판으로부터 떨어지는 것이다. 얼음은 판으로부터 떨어져서 자유롭게 된다. 물론 당신이 얼음 조각을 판으로부터 끄집어내기 전에는 그것은 아직도 판 위에 그대로 있을 것이다. 사람이 구원받으면 바로 얼음 조각이 뭐예요? 혼의 비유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얼음판이 우리 몸과 같겠죠. 그 혼이 몸으로부터 떨어져서 자유롭게 된다는 얘기죠. 내가 구원받았을 때 나는 그대로 얼음판 위에 있었지만 내 혼은 더 이상 그것에 붙어있지 않았다는 사실이죠. 즉 쉽게 생각하면 얼음 조각이 그 네모난 얼음판에 꽂혀 있을 수는 있지만 아예 붙어있는 게 아니라 그거를 뒤틀면 어때요? 떨어져 나올 수 있잖아요. 즉 분리되어 있는 거란 얘기죠. 자, 너무 비유가 적절한 게 이 얼음 조각과 얼음판 모양 똑같이 생겼죠. 우리 혼도 모양이 어떻다 그랬어요? 몸과 같은 형태라 그랬죠. 예.
그래서 원래는 어때요? 구원받기 전에는 꽝꽝 얼은 얼음처럼 이 얼음 조각과 얼음판이 아예 붙어 있었는데 구원받은 이후는 어떻게 된 거예요? 마치 이 혼과 몸이 이 얼음 조각이 얼음판에서 떨어지듯이 느슨해졌다는 얘기죠. 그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의 혼은 뭡니까? 마치 그 느슨해진 얼음 조각과 똑같다는 거예요. 이 얼음판, 즉 몸 안에 있지만 딱 달라붙어 있는 것은 아니란 사실이죠. 그렇게 여러분이 지금 변화됐다는 점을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밑에 단락에는 레위기 22장 6절 11절을 이제 예로 든 건데, 바로 여기서 이제 그 보세요. 그런 것에 접촉한 사람. 자, 우리는 사람으로 번역을 했죠. 이게 영어로는 뭐로 돼 있냐면 소울로 돼 있습니다. 소울. 소울이 혼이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이 구약 성경을 읽다 보면 내 혼이 살리라 그런 표현을 보는 경우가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하면 내 혼이 살리라. 근데 여러분 알다시피 혼은 불멸이잖아요, 원래. 근데 왜 내 혼이 살리란 말을 왜 썼을까요? 구약 성경은 구약 시대 혼과 몸이 어떻게 돼 있어요? 붙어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 혼이 때로는 몸과 똑같은 의미로 쓰일 때가 많다라는 얘기예요. 예. 그래서 여기 나온 것도 보면 그런 것에 접촉한 사람은 저녁까지 불결함 이렇게 나오죠. 자, 접촉하는 건 뭐예요? 우리 몸이 접촉을 하는 거예요. 어떤 물건에. 그런데 성경은 뭐라고 합니까? 소울이라고 얘기해요. 우리 혼이 접촉했단 말 써요. 그러니까 왜 구약 성경에는 그런 표현이 가능하냐? 혼과 몸이 붙어있기 때문에 그 사람이 몸이 건든 거면 곧 혼이 건든 것과 똑같다라고 그렇게 여겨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혼이 산다는 말을 하면은 내 생명이 살아있는 것과 똑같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는 거예요. 아, 불멸의 혼이 죽다 산다 이게 아니라 구약시대 때는 생명, 몸, 혼 다 이게 혼용해서 쓰였다라는 거죠. 붙어 있으니까. 예, 그렇게 여러분 이해하시면 됩니다. 예. 자, 그래서 56페이지 보세요. 그래서 이제 제가 아까 설명한 것을 이 책에서 더 자세하게 서술했는데, 오늘 주님 앞에 정결케 되어서 구원을 받았다고 하더라도 언제 다시 더러워질지 모르기 때문이라는 얘기죠. 즉, 만약에 우리 혼이 몸으로부터 분리가 안 되면 어때요? 우리가 깨끗해졌어도 그 몸이 더러운 걸 만지면 혼이 만진 것과 똑같이 돼버리니까 우리 혼도 다시 더러워진다는 얘기예요. 그럼 그거는 그리스도의 단번 구속하고 안 맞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의 단번 구속이라는 효력이 있으려면 혼은 어떤 형태로든 죄의 영향을 받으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혼을 어떻게 해야 돼요? 몸으로부터 하나님께서는 분리시키셔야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신약 시대에는 그리스도의 할례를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다 즉시 행하시는 거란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이 구원을 받는 순간 어떤 거예요? 여러분의 몸은 하나님 보실 때 불결해질 수 있어요. 죄악된 거와 연루되면. 그러나 여러분의 혼은 그 몸으로부터 자유롭게 됐기 때문에 그 죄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러분의 혼은. 예. 그래서 당신의 혼은 몸으로부터 해방된 것이다. 이 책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중간에 보면 바울이 이렇게 얘기하죠. 형제들아, 너희가 자유의로 부름을 받았으니 그 자유를, 자, 뭐를 위한 계기로 삼지 말라 그래요? 육신을 위한 계기로 삼지 말고 사랑으로 서로 섬기라 말하는 거죠. 왜입니까? 이미 나의 혼이 육신으로부터 자유로워졌는데 내가 구태여 왜 그 더러운 육신하고 또 갑자기 서로 엉키냐 이거예요. 예. 여러 사람이 깨끗해졌으면 더러운 데 다시 가요, 안 가요? 안 가죠. 자기가 깨끗해도 다시 더러운 데 가는 거, 그건 어리석은 사람이죠. 바울은 바로 그런 예로 우리에게 설명하는 거예요. 너희가 구원받아 지옥에 안 간다 이거예요. 근데 왜 너희는 자꾸 옛날에 그 더러운 육신적인 삶을 고집하냐 이거죠. 예. 이제는 그 육신을 위한 계기로 살지 말고 사랑으로 섬기는 삶을 살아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죠. 그렇죠? 자, 그러니까 이거를 오해하니까 어때요? 그래서 종교인들이 금욕을 자꾸 하려는 거예요. 왜요? 거룩해야 된다는 걸 알아요. 그러니까 거룩하게 살아야 된다고 하니까 정작 육신이 어때요? 거룩하지 못할 때가 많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자기 힘으로 통제해야 되니까 어떤 거예요? 막 절제한답시고 뭐 금욕을 하는 거죠. 뭐 금주한다든지 뭐 금연을 한다든지, 그렇죠? 금식을 한다든지. 특히 저 일반 교회 다니는 사람들 금식하잖아요. 그게 왜 그러냐면 자기 육신의 이 죄악을 나름대로 절제하겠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게 쓸데없는 짓이라는 거죠. 왜? 이미 구원받은 사람이면 그 사람 혼은 몸으로도 분리된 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 그리스도의 할례란 진리를 모르니까, 아, 나 교회 생활 충실히, 나 거룩하게 살아야 돼. 그래야 내가 구원을 끝까지 잘 지킬 수 있어. 이렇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예. 그리스도의 할례를 모르니까. 그렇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은 오늘 이 한 가지의 진리를 다시 한번 배움으로써, 아, 왜 신약 성도의 구원이 영원히 보장되는지 여러분은 그 이유를 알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보세요. 이제 56페이지 밑에 그 문구에 보면, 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했을 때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성령님께서 내 안에 들어오셔서 내 혼을 내 몸으로부터 갈라서 자유롭게 하셨다. 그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났는가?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났겠어요? 그 다음에요. 자, 내 혼과 몸을 분리시켰어요. 그럼 이제 남은 건 뭐예요? 내 영이잖아요. 근데 내 영은 본디 어때요? 죽어 있단 말이죠. 그럼 그 죽은 영을 어떻게 해야 돼요? 성령께서 살리셔야죠. 그게 바로 영이 어떻게 됐다? 거듭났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 체계를 모르는 사람은 뭐냐면 구원은 따로, 거듭남은 따로, 거룩함을 따로, 이렇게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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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루어지는, 이렇게 착각을 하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죠. 죄인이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순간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거예요. 혼이 구원받아요. 왜 구원받냐? 몸으로부터 분리됐기 때문에. 그 다음에 성령이 들어왔기 때문에 영이 즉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게 거듭남이에요. 그러니까 영이 거듭나고 혼이 구원받는 그 일이 단번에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경을 모르고 교회 생활만 하는 사람들은 이 진리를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도 모르고, 그렇죠? 받았다는데 정작 엉뚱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죠? 그리고 쓸데없는 그런 뭐 금식이니 뭐니 이런 걸 막 고집을 해야지 자기가 마치 거룩해지는 줄 알고, 그래야 무슨 구원이 유지되는 줄 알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자, 57페이지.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 아까 제가 설명드린 대로 육신으로 난 건 육이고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다. 우린 다 육신의 출생을 다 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땅에 살아있죠. 근데 중요한 건 영은 죽은 채로 태어났기 때문에 영도 태어나야 된다 이거예요. 그럼 영은 무슨 수로 태어나냐? 성령으로 태어나야 된다는 얘기죠. 그럼 성령이 우리 안에 영을 어떻게 태어나게 하냐? 성령이 우리 안에 들어와야 태어나죠. 성령이 언제 들어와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할 때 들어오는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순간 여러분의 몸 안에 누가 들어오셨다고요? 성령이 들어오셨다. 그래서 여러분의 몸을 뭐라고 지칭하는 거예요? 성전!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성전. 야, 저 삐까번쩍한 건물이 성전 아닙니까? 아니에요. 구원받은 성도의 몸이 성전이에요. 성전. 예. 왜냐? 성령이 거하시니까. 예. 그걸 여러분이 기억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다음 페이지 58페이지. 자, 왜 이게 가능하냐? 우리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분 안에 신격이 충만한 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58페이지 메뉴 보면 골로새서 2장 9절 10절에 나온 대로 그분 안에는 자, 뭐가 있대요? 신격의 모든 충만함이 몸의 형태로 거하시나니 너희도 모든 정사와 권세의 머리이신 그의 안에서 온전하게 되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렇죠? 예. 그래서 여러분이 이제 이 진리를 알았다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아, 난 참 복된 사람이구나. 네. 나는 진짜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받은 사람이구나. 왜요? 여러분은 땡전 한 푼 안 드리고 가장 위대한 수술을 받은 사람이에요. 이 수술을 안 받았으면 여러분은 영원한 멸망에 처해질 수밖에 없었어요.
이 수술을 받았어요, 여러분은. 아무 대가 없이, 아무 공로 없이. 예. 그리고 수술할 때 위험한 게 있었어요? 아니죠. 이런 위험한 수술을 가장 안전하게 받았어요, 우리는요. 그렇죠? 마취한 것도 없었고, 그렇죠? <laughs> 뭐 그거 하고 나서 뭐 요양을 해야 되는 경우도 없었고, 그렇죠? 예. 여러분 그걸 잘 기억을 하셔야 된다, 그죠? 그렇죠? 예. 자, 다음 시간에 그래서 이어서 하겠습니다.